서울시 마포구 서교동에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왔는데 한 번 더 왔어요. 봉주르 정식이고요. 매일매일 메뉴가 바뀌는 식사 메뉴가 삼천구백 원이에요. 자, 오늘은 화요일인데 카레 라이스하고 우동이 나옵니다. 삼천구백 원이에요. 덮밥 신메뉴가 있고요. 굴라면도 있습니다. 간판이 약간 카페 느낌인데 지하로 내려가면 돼요. 우동하고 카레덮밥하고 두 개 합해서 삼천구백 원이에요. 오삼불고기덮밥 오천오백 원 되겠습니다. 굴라면 더하기 공깃밥 해서 사천구백 원 되겠습니다. 안에 콩나물 들어있고요. 파도 있고 굴라면이라서 굴도 들어있어요. 굴. 굴. 어, 맛있다. 음. 자, 고추도 있어요. 아, 굴. 굴. 어. 이거 저희 부추인 것 같아요. 부추. 응? 음. 아, 맛있네. 부추. 고소하게 잘 무쳤어요. 어.
음. 어. 우동을 먹어볼게요. 아, 너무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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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다. 카레덮밥. 음. 아, 맛있다 이거. 어. 야, 고기도 많이 들어있어요. 어. 음. 음. 아, 맛있는 카레다 이거.
음. 오삼불고기덮밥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삼겹살이랑 오징어가 이렇게 딱 보이지 않습니까? 사장님이 요리를 좀 잘하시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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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연두부. 음.
음. 음. 굴. 잘 먹다. 음. 이 카레가 평범하게 맛있는 게 아니라 뭔가 독특하게 맛있어요. 어. 그래서 느낌이 좋습니다. 고기도 잘 씹히고요. 음. 여기 약간 버터가 들어갔나? 버터 느낌도 나는 것 같은데요. 맛있다. 아, 맛있다 이거.
음. 카레하고 우동하고 굴라면하고 오징어 불고기 덮밥까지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